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폭스바겐 CC 2.0 TDI 블루 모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이 11년 9월에 등록해주신 2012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56,000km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글라스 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다음으로 본넷 보실게요. 네, 본넷 쪽도 stone chip crack 없습니다. 그 밑으로 범퍼도 확인해 보시면 스크래치 깨짐 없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네요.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씩 있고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고요. 네, 앞쪽 5.40으로 60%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 붓터치 살짝씩 있네요. 나머지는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쭉 살펴보실게요. 네, 도어 쪽도 스크래치 문콕 없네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도 스크래치 있고요. 네, 뒤쪽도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고요. 네, 뒤쪽 7.32로 95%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시면 이쪽에 붓터치 살짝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나머지는 컨디션 양호하고요. 트렁크 실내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공간 보시면 생각보다 매우 넓게 잘 빠진 것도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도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도어 쪽 살펴보실게요. 네, 스크래치 문콕 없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고요. 다음으로 보조석 앞쪽 휠도 스크래치 살짝씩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계기판 보시면 56,626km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ECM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더 위쪽으로는 글라스 루프로 매우 시원한 개방감 보여드리고 있고요. 다음으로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아래 보시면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기어 옆으로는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뒤쪽 보시면 이 차량 리어 커튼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매우 잘 되네요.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생각보다 넓고요. 앞쪽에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아래쪽에 시가잭 이용 가능하세요. 가운데 보시면 수납 공간이랑 컵홀더 양쪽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시트 컨디션도 네, 관리 상태 매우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엔진 쪽 쭉 보실게요. 네, 엔진 쪽 쭉 보셨는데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그 앞으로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네, 앞쪽으로 오셔서 보실게요. 네, 부식 전혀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네요. 앞쪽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게요. 네, 이 차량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쪽에서 쭉 살펴보셨을 때 누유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찍힌 갈라짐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찍힌 갈라짐 없네요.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폭스바겐 CC 2.0 TDI 블루 모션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그래서 이 차량 엔카 진단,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로 차량 컨디션조차도 매우 좋은 거 카메라에 담아드렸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